I never lie.
아, 덥다. 아, 더워. 아, 너무 덥다. 아, 이렇게 더운데 우리 건우 씨는 이런 태양볕 아래에서 너무 힘들게 고생하고 있겠지? 아, 어떻게 하면 지속적으로 현장에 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을까? 아, 어떡하지?
아, 따, 왜 이렇게 더운겨? 아, 발도 뜨겁고. 야, 이거 장난 아니네. 아니, 조민재 씨, 이리 와봐요. 이거 맡아보세요.
아이, 괜찮습니다, 선배님.
아, 아쉽네. 이런 장난도 안 받아주고. 아니, 근데 조민재 씨, 무슨 걱정이 있어? 아니, 다크서클 왜 이렇게 내려와 있는겨?
사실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지금 그 사람이 건설 현장에 있단 말이에요. 아, 근데 아무리 스마트 건설 기술이 건설 현장에 도입이 되어봤자 에너지가 지속적으로 공급되지 않으면 말짱 꽝이란 말이에요. 아, 그래서 지금 우리 건우 씨도 많이 힘들어할 텐데 어, 어떡하지? 내가 도울 방법은 없나? 아, 진짜 어떡하면 좋죠?
어, 어, 그래. 아, 뭐 도울 수 있는 방법이야 많겠지. 음, 아, 근데, 아우, 냄새 너무 난다. 어, 발도 뜨겁고. 근데 이 열을 사용하면 돈 많이 벌 텐데. 그게 친환경 에너지잖아.
아, 선배님! 아, 어, 근데 괜찮을 것 같은데. 그래, 바로 이거야!
어이, 놀래라! 아니, 왜 소리를 치고 그래?
이거 봐봐요. 기존의 스마트 안전화의 경우 이렇게 압전 효과를 사용해서 에너지를 공급했잖아요. 근데 이것의 문제점은 작업량이 적은 노동자분들의 경우 에너지 공급량이 현저히 부족하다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압전 효과가 아니라 이 안전화의 내부와 외부의 열 온도 차이를 이용한다면?
음, 온도 차이로 전자가 왔다 갔다 이동하면서 에너지 생산할 수 있겠다. 그렇게 되면 스마트 건설 기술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되겠는걸? 조민재, 너 이 자식!
맞습니다. 제가 열전 효과를 활용한 스마트 안전화를 개발해보겠어요!
네, 저는 스마트 건설 장비가 도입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현재 많은 근로자들이 스마트워치, 스마트 헬멧, 스마트 안전모 등 스마트 건설 장비를 착용하고 있는 모습을 알 수 있는데요. 근로자분과 잠시 인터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나가는 근로자와 인터뷰해보겠습니다. 혹시 잠깐 시간 괜찮으실까요?
아, 네, 우와, 이거 티비 나오는 거예요?
네, 이번에 새로 도입된 스마트 건설 장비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아, 네, 이게 이번에 새로 받은 건데요. 이게 완전 편리하고 굉장히 좋아서 건설 현장에 일할 때 많이 도움돼요.
혹시 보완할 점은 없을까요?
아, 당연히 있죠. 이게 저희가 아무래도 새로운 기술이다 보니까 배터리도 빨리 닳고 해가지고 저희가 보조 배터리도 사고 충전도 여러 번 해야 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스마트 건설 기술보다는 이를 유지하기 위한 에너지원 기술이 선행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럼 이만!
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에스비씨엘 이은지였습니다.
아, 네, 줄 거 있다 했는데 언제 오는 걸까?
미안해요, 건우 씨. 아, 이거 진짜.
어, 아니에요?
아, 이거 주려고 제가 불렀어요.
오. 조심해요. 건설 현장은 위험하니까.
아, 이거 뭐냐면요. 제가 이번에 개발한 열전 효과를 사용한 스마트 안전화거든요. 어, 이거면 건우 씨한테 도움이 될까봐 만들었는데, 어, 혹시 신어보실래요?
어, 네, 그럼 제가 한번 이거 신어볼게요.
I've got the shoes, I've got the dress that makes me a princess.
이거 스마트 안전화랑 같이 호환되는 조끼거든요.
음, 네.
이거 보시면 야간 작업 때 자동적으로 빛도 나고, 그리고 이거 핸드폰 대보실래요?
오,
오!
오, 우와.
무슨 충전도 되죠?
네.
그리고 이거 온도에 따라서 냉방이랑 난방도 자동으로 되거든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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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을 거예요, 건우 씨한테.
완전 좋은데요?
네,
어, 근데 이거 배터리 너무 많이 써가지고 제가 충전도 여러 번 해야 되고 보조 배터리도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럴 필요 없어요, 이거. 이거 왜냐하면 열전 효과로 모든 에너지가 다 충당되기 때문에 따로 그런 건 사실 필요가 없습니다.
오, 와, 근데 이렇게 좋은 걸 왜 저를 주는 거예요?
이거요? 제가 공짜로 주는 건 아닌데 혹시 저랑 나중에 시간 되면 영화 보러 가실래요?
어, 제가 그럴 것 같아서 이따가 다섯 시에 영화 예매해놨어요. 이따 같이 보러 가요.
좋아요. 저 건우 씨 이따 기다릴게요.
네, 이따 봐요.
가볼게요.
어, 이거 근데 영화 진짜 재밌겠다.
근데 강하늘보다 건우 씨가 더 잘생겼어요.
아, 네. 정성희보다 민재 씨가 더 예쁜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
오, 엄청난 열에너지. 어, 이거면 나도!